주님, 영광의 면류관을 사모하면서도 치루어야 할 대가는 피했습니다. 고백과 참회의 기도로 함께하는 사순절 40일 묵상 제15일 금요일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주님께서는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기셨다 하셨습니다. 그러나 저는 너무나도 세상을 두려워하며 살았습니다. 고난이 닥쳐오면 쉽게 좌절하였고 어렵고 힘든 상황이 찾아오면 피할 궁리만 하였습니다. 내가 하기 싫고 어려운 일을 다른 사람이 대신해 주길 바라고 미루었으며 결심하고 또 결심하면서도 스스로 자멸해버리곤 했습니다. 너무 빨리 그리고 자주 믿음에서 이탈했습니다. 사람이 내게 어찌하랴 말씀에 밑줄을 그으면서도 사람을 두려워하고 시선을 의식하였습니다. 듣기 싫은 말을 들으면 쉽게 마음을 추스르지 못했고 사람들의 반응을 얻지 못하면 금세 흥미를 잃었습니다. 그리고 홀로 골방에 숨어 들었습니다. 기도하기보다 주님을 원망하고 꼬리에 꼬리를 무는 생각들에 사로잡혀 헤어나오지 못했습니다. 밖으로 나오면 육체의 쾌락과 세상 재미를 찾았습니다. 때로는 세상 사람보다 더 세속의 사람이 되어 성별된 삶과 성전된 몸을 함부로 하였고 카멜레온처럼 변장하며 처세에 분주했습니다. 세미한 주님의 음성을 찾아 듣기보다 세상의 요란한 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어보고자 혀끝에 말을 바꾸며 과장하고 부풀렸으며 입안의 쓴맛을 느끼면서도 죄의식 없이 거짓을 말하였습니다. 시련과 고난 뒤에 오는 영광의 면류관을 사모하면서도 대가를 치르고 싶어하지는 않았던 저는 편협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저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이제부터라도 믿음과 순종으로 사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사야서 53장 5절 말씀. 성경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느냐는 질문을 받자 스승은 학교에서 교편을 잡았던 시절의 이야기 하나를 들려주었습니다. 하루는 교실에서 학생들에게 물었답니다. 기압계를 가지고 빌딩의 높이를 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자 한 총명한 학생이 손을 들고 대답했습니다. 기압계를 줄에 매달아 내렸다가 그 줄의 길이를 재어보면 빌딩의 높이를 알 수 있습니다. 그때 스승은 속으로 생각했답니다. 무지몽매한데 전깨는 많군. 이 이야기를 들려준 뒤 성경을 어떻게 사용하면 좋겠는가 물었던 제자들에게 덧붙였습니다. 여러분, 머리를 써서 성경을 알아듣는 사람들의 잔꾀와 무지몽매도 그런 것입니다. 해넘이도 바다도 혹은 나무들 속에서 속삭이는 밤바람도 마찬가지로 성경까지도 머리로야 왜 알아듣지 못하겠습니까? 제자들은 그날 스승의 그 말씀이 가슴으로 스며들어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하나의 일화입니다만 생각해 볼 구석이 있어 보입니다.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셀 수 없이 듣고 나도 누군가에게 그리 말하곤 했던 사실이 기도 가운데 다시 한번 찌르고 들어왔습니다. 머리로야 무엇을 모르겠습니까? 그러니 안다, 알고 있다, 그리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야겠습니다. 극히 소수의 사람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살면서 혹독한 대가를 지불한 뒤에야 비로소 깨닫고 바로잡습니다. 실은 그렇게 깨달았다는 사실 하나도 충분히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지불해야 했던 그 대가가 오랫동안 남고 마음속 한켠에 자리 잡아 때마다 구름처럼 안개처럼 일어납니다.
그리하여 시야를 가리고 생각을 가리고 행동을 주저하게 만듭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본래 자신의 터전이었던 갈대아 우르와 하란을 떠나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시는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기근이 찾아왔을 때 아브라함은 주신 땅을 버리고 이집트로 들어갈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집트 나일강은 지금도 아주 특별합니다. 모든 강이 북쪽에서 남쪽으로 흐릅니다. 그런데 오직 나일강은 남쪽에서 북쪽으로 흐릅니다. 때문에 나일강의 이집트는 기근이나 흉년이 없습니다. 북반구에 겨울이 찾아오고 건기가 시작될 때 남반구는 여름이 찾아와 우기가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남반구에 풍족히 내린 비가 나일강을 타고 북쪽으로 흘러들어오는 것입니다. 건기의 가뭄에 시달리는 북반구의 여러 나라들 중 오직 이집트에만 풍부한 물이 공급됩니다. 아브라함은 아내 사라를 이집트에서 동생이라고 속였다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목숨까지 빼앗길 수 있는 위기를 겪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이집트에 체류했던 시절 하나님은 완전히 침묵하셨습니다. 창세기의 이 대목은 아브라함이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와 제일 먼저 했던 말을 아주 눈여겨보게 해줍니다. 아브라함의 목동들과 조카 롯의 목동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났을 때 아브라함이 롯에게 말합니다. 우리는 한 가족이 아닌가? 네가 먼저 원하는 땅을 선택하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저는 이 장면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의 침묵 가운데 혹독한 대가를 지불한 아브라함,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위기와 두려움을 겪었던 그 경험 뒤에 달라진 아브라함이 보입니다. 왜 우리는 죽을 만큼 아프고 나서야 생각을 바꾸고 죽을 수도 있다는 말을 듣고서야 생활을 바꾸며 태도를 바꾸고 삶을 바꾸고 습관을 바꾸는 것일까요? 왜 변화는 후회와 탄식 다음에 놓이게 되는 것일까요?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먼저 기꺼이 고난에 뛰어들어야 한다는 것을 알았는데 정말 머리로만 알았던가 봅니다. 신앙인으로서 마땅히 받아들여야 할 여러 가지 책임과 의무는 다 피하고 싶고 무시해버리고 싶고 때로는 다른 사람이 대신하여 해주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라면 지혜의 완성은 순종과 헌신입니다. 진정 내가 이 땅 위에서 주님을 따르는 자들의 대열에 서 있다고 말하기엔 아직도 부끄럽습니다. 어쩌면 저는 여전히 좁은 문을 다 열지 않은 사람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머리로야 무엇인들 모르겠습니까? 허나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을 마음으로 알고 가슴으로 뜨겁게 살아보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 여러분과 함께 이 참된 길을 걸어가고 싶습니다. 오늘은 비겁하고 나약했던, 변명과 회피로 타인과 세상을 탓하며 살았던 나 자신을 고백과 참회의 일기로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어느덧 사순절 15번째 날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힘차게 일어나시고 생명의 밝은 빛을 발하십시오. 감사합니다.